3월 30일 마지막 주 주말입니다. 이야, 이렇게 날 좋고 다 세차하고 막 꽃놀이 가고 하는데 우리 송 사장님 아픈 마누라 데리고 지금 정비하려고 어제 얼마나 애교를 부리고 챙겨주고 하시던지 막 오늘 아침에 막 다 나왔습니다.
<laughs> 다 나왔어요?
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프지 마라 하고 질질 짜는데 웃겨서 내가 이런 또 계획이 있는 줄 몰랐네요. 저 담배 좀 치워라니까. 다 나와. 오늘은 엔진 오일 교환, 오일 필터 교환, 에어클리너 교환, 부동액 확인, 뭐 또 뭐고 저 엔진 오일에 첨가제까지 넣고 구리스까지 치신다고 하네요. 뭐 뒷모다밖에 더 할 게 있겠습니까? 많은. 자, 오늘 첫 작업부터 제가 지금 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슬슬 시작해 볼까요? 자, 저희는 아파트의 창고에 이제 자질구질한 걸 좀 보관할 수 있어서 다행히 폐오일 담는 통이나 이런 것들은 집 안이 아니고 바깥에 보관할 수 있어서 참 용이하게 사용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송 사장님 보고 요 폐오일 담는 통 가지러 간 창고에 간 사이에 벌써 차 아래에 들어가서 분해를 미리 해놨습니다.
안 보이는데요?
보인다, 저기 여기 번호.
아, 보이나?
응.
다 풀어놔서 근데 들어가서 빼기만 빼면 돼?
있어봐.
자, 다시 할까?
자, 이렇게 내려주면 그죠?
응.
그래서 제가 깔깔이로 열심히 풀어갖고 손으로 해결할 수 있게끔 다 풀어놨더니 또 영상 촬영하기 전에 저렇게 사고를 쳐놨네요, 우리 송 사장님이. 그래서 금방 또 욕 한 바가지 얻어먹고 배가 든든하시깁니다.
어.
그래서 지금부터 제대로 이제 오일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바를 12mm요?
네, 12mm.
12mm로 이제 볼트를 풀어주고 이제 카바를 치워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카바가 밑에 끌리거나 해서 저렇게 발로 카바를 살짝 밀어줘가 고정을 시키고 옆에 거를 풀어주고 있습니다. 예. 송 사장님 요새 요가합니까?
네.
이렇게 카바를 분리했습니다.
깨진 거?
뭐 자랑하고 싶은데 또.
요 카바가 깨져갖고요. 인두기 갖고 지졌습니다. 그게 붙였습니다. 여기는 억수 좋죠? 딱 붙은 거 보이죠?
아이고, 저걸 한 일주일 자랑한 것 같다.
이게 완전히 덜렁덜렁 했는데, 이게는 이제 인두기로 지지고, 그 타이 가지고 또 더 두껍게 메꿔놨습니다.
제 칭찬이 충분치 않았는가 계속 <laughs> 얘기하시네. 저 오늘도 충분히 칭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잘했다. 자기 카바 이것도 몇만 원씩 할 낀데.
저희 송 사장님은 이게 오일 빠지는 거를 그냥 시원하게 팍 빠지는 것만 빼는 것이 아니라 조금 시간을 둬서 여유를 둬서 오랫동안 빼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오일 교환할 때 제일 처음으로 하는 거는 폐 오일부터 이 빠지게끔 뚜껑을 열어놓고 다른 작업을 하십니다. 뭐 그리스를 친다거나 아니면 뭐 뒤에 부동액을 확인한다거나 모든 것들은 다 이 폐 오일 뚜껑을 다 열어놓고 오일이 빠지게끔 해놓고 작업을 하십니다. 이 오일을 처음에 이거 오일 교환할 때 또까리가 뭐가 맞는지 몰라서 처음에 공구 찾는다고 욕받거든요. 이거 사왔다 저거 사왔다가 결국 찾아낸 게
육각 12mm.
육각 12mm 조금 짧은 거 두꺼운 걸 쓰셔야 됩니다.
예.
왜냐면 그래서 12mm로 이제 풀어봐 자기야.
예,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거까지 내 시키지 말고 먼저
알았어. 요 밀어놓고, 자, 여기 깔깔이 요 뒤에 용접된 부분 있죠. 우선 이걸로 요래 넣어가지고 디딤대로 해서 풉니다.
걔도 고생 많이 했는가 보다. 다 벌어졌네. 두 달에 한 번씩 교환하는 거라 이 영상은 비슷한 영상들이 좀 많거든요. 그게 촬영 안 하려다가
자, 그리고
저도 중간에 봐라 딴 얘기하고 있는데 또 끼겨갖고 자기
아, 미안해요. 미안해. 얘기하세요.
<laughs> 해해 여보 해.
아, 나 여기 고무로 한 세네 번 중에 한 번씩 깔아주는데요. 요 고무 뺄 때 고무 있나 없나 정확하게 확인해야 됩니다. 이거 없이 코코 끼우면은 오일 다 새버립니다. 이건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 고무.
<laughs> 난 자기가 이렇게 욕심 많은 사람인지 몰랐다. 자기야 와봐. 탑 다 올린 거야?
다 올렸어.
근데 아까 왜 탑 올리기 전에 축은 왜 축에 왜 압을 줘?
아, 여기 밑에 지금 오일팬이 이게 길이 살짝 뒤로 약간 굽어졌거든. 요 길이.
아, 이 주차한 길이?
그래서 뒤를 살짝 올려줘야 오일팬에 있던 오일들이 더 많이 저렇게 빠져나와.
아, 잔유 없게 하려고.
잔유 없게 하려고.
얘기 좀 하고 해라. 나 겁나 죽는 줄 알았다. 그 뒤에서 뭐 닦다가.
미안해요. 지금도 엄청나게 지금 나오고 있지, 아직도. 저거 받으면은 한 30분이면은 저 1리터 정도 나와.
안 보여.
저게.
아, 그럼 차를 안 옮기고 축을 압을 좀 더 줘갖고 이거 뒷고마리를 올린 거네.
그렇죠.
똑똑한데. 쓸만한데.
예.
그런 방법도 있답니다. 오일 잔유 빼는 동안에 송 사장님 뭐합니까?
예. 에어클리너 분리하고 있습니다. 이걸.
나도 알 수 아는데. 쟤는 뚜껑에 안쪽이 날카로워서 장갑 꼭 끼고 작업하십시오. 꼭 반드시 맨손으로 절대 하지 마십시오. 진짜 안에 에어클리너도 날카롭고 뚜껑도 날카롭고 모든 게 다 날카로워서 조금 신경 쓰셔야 됩니다.
그 내가 해놔서 그래.
우와!
<laughs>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니, 아니. 내가 할게, 나와. 나와, 내가 할게.
와.
바보야. 이거 내가 잘못했어.
<laughs> 내가 할게, 이제.
싫다.
풀었어?
송사장님 뒤에다. 이거 반대인가?
그거는 끼우고 안에 한번 살 닦아야 될 낀데. 무조건 푸는 건 똑같다.
잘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뭐예요?
노가다지 뭐해요.
노가다. 아, 노가다. 이거 노가다야?
노가다지.
에이, 그래도 돈 벌어주는 차인데 예쁘게 해줘야지. 맞잖아요.
뭐 돈은 자기가 벌어서 큰 소리 빵빵 치고 뭐 나는 뭐 뒷모다 해갖고 뭐 나는 뭐 큰 소리도 빵빵 못 치는데 뭐.
큰 소리도 못 친다고?
응.
아니지. 어저께 혼적짐도 자기가 잡았잖아.
아, 너 아파서
그걸로 다 됐잖아. 남았잖아.
정신이 없었다 어제.
어제 좀 많이 아팠죠.
응.
자, 오늘 컨디션 괜찮나?
괜찮습니다.
괜찮습니까?
괜찮아야지.
아,
자식 서희 키울라 카모.
왜 서희야?
큰아들이 한 개 더 붙었어요.
<laughs> 아, 내가 큰아들이야?
자기 내가 말했지. 큰아들 뻘도 안 되고 막 형석이 그것도 안 된다고 막내 아들이라고.
그래. 그래.
내가 다 챙겨줘야 먹어. 내가 다 챙겨줘야 돼. 안 되는 기라 그자?
미안해요. 야, 근데 아직 소자는 확실히 소자는 깨끗하네. 새 거 같네. 소자는 안에 필터가 여과를 한번 시키고 또 시키는 주는 거라서 깨끗하긴 합니다. 그래도 갈아주겠습니다. 뭐 크게 비싼 건 아니니까. 얘는 바깥쪽에 있는 1차라서 하얀색인데 조금 변질이 많이 됐네요. 이건 한번 털고 한번 더 쓴 거라서 요 정도입니다. 이번에 한번 털고 썼기 때문에 이번에는 새 걸로 갈아 주겠습니다. 엔진오일 두 번에 한 번은 그냥 필터, 에어클리너는 필터는 교환해 버립니다.
할 때마다 교환하면은 돈이 너무 아깝습니다. 그리고 얘가 수명이 6만 킬로로 돼 있거든요. 만 킬로마다 점검이고. 그렇기 때문에 원래 2만 킬로마다 오일 가시는 분들은 오일 3번에 갈면 되는데, 저도 그렇게 해봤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에어클리너가 어느 한 부분이 작은 거는 괜찮은데 요 큰 거 바깥쪽 아웃쪽 이기가 찢어진 데가 있더라고요. 아, 이건 6만 킬로까지 쓰면 안 되겠다 싶어서 그래서 저는 4만 킬로까지만 씁니다. 아이고, 아직도 닦고 있어요?
한번 닦을 때 제대로 닦아야지. 이제 그만해.
네.
매번 오일 필터 갈 때마다 그러노.
어? 내가 언제는 한번 매쪽 올 때가 있고 저는 협조 올 때가 있고.
송 사장님, 그 공구 뭐 써요? 뭐야, 뚜러뻥이야?
<laughs> 필터 렌치예요. 필터 렌치. 오일.
벌써 오일 넣는 거야?
자, 오일 바로 넣는 건 아니고요. 저번에도 설명했다시피 한 500ml 정도 밑으로 흘려줄 겁니다. 그럼 안에 잔유들이 같이 빠져나오거든요.
아, 그때 영상 찍을 때 내가 없었나 봐요, 송 사장님.
혼자서 했나?
몇 미리 정도 씻고 내립니까?
500ml 정도 그냥 씻어냅니다. 저는 원래 1리터 정도 하다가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흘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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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렸다.
네.
네.
자, 새 오일 필터에 저렇게 이 오일 필터가 1리터 정도 들어가거든요. 1리터를 PT에 받아와서 정확하게 지금 오일 필터에다 지금 붓고 있습니다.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드라이 스타트 방지하기 위해서 오일 필터에 오일을 붓고 있는 겁니다. 조금씩 있으면 내려갈 거예요. 근데 거기서 부으면 안 되는데, 자기야. 넣을 때 흘리는데. 저 안에 통에다 통과시켜야 되거든. 위에서는 절대 안 들어간다.
그럼 미리 얘기했어야지.
뭐 대강 거기서 섞여 있으면 살짝 넣으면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나머지는 가지고 만땅만 채우지 마.
다행히 밖에서 오일을 많이 안 넣어서 다시 안쪽에서 작업 중이십니다. 근데 꼭 이렇게 힘들게 작업해야 돼?
요쪽으로 오일 필터가 안 들어가요. 이쪽으로. 여기는 들어갈 수가 없고 나올 수도 없습니다.
얼랭방구 육방구.
여기 쭉 줄어든 거 보이시죠 또?
영상에 담아질지 모르겠다.
요렇게 하면서 하면 될거예요. 요렇게 하고 한번 쭉 올라왔다가 천천히.
이번엔 가스켓에도 오일을 충분히 발라주세요.
네. 그래갖고 여기 흘렀네. 가스켓에도 오일 충분히 바르고 요래갖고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송 사장님 그거 와 올라갔네.
아, 요거 구리스 치려고 하거든요.
아, 나 놔도 돼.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하고 요 뒷부분하고 요 걸쇠가 놓이지는 부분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요 걸쇠. 요거
안 찍혔어.
여기
오케이.
구리스가 좀 있어야 조금 이렇게 움직일 때도 탑이 움직이면서 깎아 먹는 걸 좀 덜 하거든요. 이거는 뭐 많이 칠 필요도 없습니다. 조금만. 어차피 내려오면은 묻는 건 얼마 안 묻습니다. 다 옆으로 벌어져 버리지. 요 세 군데만 해놓으면 됩니다. 조금씩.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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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여기 한 개, 여기 1, 2, 3. 요런 식으로. 됐습니다.
송 사장님, 정비하시다 말고 어이 토끼 갔다 오셨습니까?
예. 아들내미 좀 태워주고 하십니다.
웜에 바쁘다 바빠.
아들내미 여자친구 만난다고 태워달라고 부탁을 하네요. 늦었다고.
웜에 고맙다 카던가예.
고맙다 소리는 들었나?
<laughs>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첨가제는 넣었습니까?
네, 넣었습니다. 지금 판짝판짝 한다고 비 올 것 같아서 빨리 한다고 지금.
아, 그 날씨가 그래 왜 그러냐. 어제도 그러더니.
그러니까 맞죠?
응.
자, 완료되었고요. 이제 시동 걸고 새나 안 새나 확인하고 그러면 완료하면 되겠습니다.
촬영 중 오일 교환 중에 컨디션이 갑자기 나빠져서 영상을 많이 못 담았네요. 이렇게 오일을 다 채워놓고 난 다음 새는 곳이 없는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시동은 어떻게 걸었어요?
여기 스타트 버튼으로 걸었습니다.
아, 꺼! 시동 꺼!
끄는 거는 탑을 내리고 해야 돼요.
<laughs> 아, 그렇구나.
일단 새는가 확인 다 하고요. 오일 필터, 그 다음에 밑에 오일 코크 쪽에도 새는가 봐야 됩니다.
확인해 주세요.
그 안에 코크 쪽에 확인했어요.
예, 코크 쪽에도 안 셉니다.
또 어디 봐야 돼요?
그 다음 끝.
아, 필터하고.
예.
필터 봤어?
일단은 공구가 안에 들었는가 확인하고요, 차 안에.
아, 사용했던 거?
예.
탑 딴 김에 막간을 이용해서 앞 유리도 조금 닦아주고 했는데, 아우, 생각보다 돌방이 많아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위험하다니까 하지마 그렇게. 이제 시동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송 사장님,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예, 당신도 고생 많이 했쇼.
회장님이라 불러줘야죠.
회장님 고생 많이 했쇼.
네, 회장님 고생 많이 했습니다. 맛있는 거 사주세요.
맛있는 거 짱깨 보러 가자.
아, 안 돼.
알았어.
오늘 주말에 이렇게 저렇게 차 정비해보고 했는데 또 다음 주에도 다음 달 이제 첫째 주 4월 1일 월요일부터 열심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4월 1일 첫 스타트 잘 좋은 짐 싣고 안전하게 운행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제 큰 차 끝내자 말자 지금 승용차 와이프 차가 마후라가 터졌습니다. 그거 지금 부속 왔다고 오락해서 지금 빨리 왔네요. 아, 이게 요 자바라가 터졌네. 자바라가 이게 일체형입니다. 일체형. 여기서 요까지 참 더럽게 만들어놨죠, 차를. 요렇게까지 일체형입니다. 네, 거기 일체형으로 나와서 요렇게 자바라 잘라내고 자바라만 새로 용접을 합니다. 요렇게 하면 가격이 싸게 나오니까요. 지금 요렇게 용접을 해주고 계십니다. 예, 이제 승용차 수리도 끝내고 집에 와서 밥 먹고 지금 분리수거 한다고 잠깐 내려왔습니다. 내려왔고 아직 마무리를 안 져서 마무리 진다고 내려왔고요. 이번에 엔진오일 교환은 자, 요렇게 원래는 64,281km에 갈아야 되는데요. 여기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64,104km에 지금 갈았습니다. 뭐 한 2000km 정도 일찍 갈았죠. 2100km 정도 일찍 갈았네요. 앞에 DPF 강제재생을 한번 해서 요번에는 한 2000km 일찍 갈았습니다. 아이고, 오늘 주말은 요렇게 알뜰하게 보냈네요. 그리고 내일은 좀 쉬어야죠. 내일은 집사람 데리고 뭐 어디 가까운 데라도 놀러 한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십시오.